봅시다. 삼각함수 페이지 96쪽입니다. 삼각함수의 일반각에 대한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일단은 각이 360도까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부터는 각은 360도를 넘어서 어떤 뭐 이렇게 되는 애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각을 180도, 360도, 뭐 361도, 362도, 363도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두 바퀴 돌면 720도, 두 바퀴 반 돌면 뭐 900도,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각을 재는 기본적인 방식부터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각이 뭔지 중학교 1학년 2학기에 배워요. 각이 뭐라고 배워요? 기본 도형에서 배웁니다. 점, 선, 면 다음에 각 나와요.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각이 뭐라고 배웁니까? 같은 한 점에서 출발하는 두 반직선 사이에 생기는 애라고 배웁니다. 같은 한 점에서 출발하는 두 반직선이 완전히 일치하면 각이 0도겠죠. 완전히 반대쪽이면 180도일 거고요. 맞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두 반직선이 우리가 보통 각을 할 때 두 반직선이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생겨도 되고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생겨도 되잖아요. 맞아 맞아. 삼각함수를 할 땐 반직선 하나를 고정시켜 놓습니다. 하나만 움직여. 둘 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돼? 그래서 고정시켜 놓는 반직선을 뭐라고 부르냐면 시초선이라고 부릅니다. 시초, 시초, 시작하는 선. 그러면은 각을 잴 때는 두 반직선 이렇게 시초선에 겹쳐 있다가 이렇게 재는 거야. 뭔 말인지 돼, 안 돼? 알아들어요? 그리고 움직이는 반직선을 동경이라고 부를 거예요. 이해돼? 자, 그러면 동경할 때 경은 동은 움직인다는 얘기고요. 경은 위도 경도할 때 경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북극이고요. 경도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 안 돼? 이해됩니까? 그래서 너희들을 지구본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서 있는 이렇게 그려져 있는 선이 경도잖아. 경도. 이렇게 그려진 선이 위도고. 이해됩니까? 경도, 경도. 그래서 우리나라는 동경 135도에 일본 도쿄의 그 뭐야 시간을 뭐 따르고 뭐 그런 거 알잖아요. 그런 거 안 배우나? 그죠? 알고 있죠? 뭐 어쨌든 동경 움직이는 애입니다. 그럼 이 사이에 생기는 각을 얘를 각이라고 할 건데 시초선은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동경이 움직일 때 시초선을 기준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플러스 방향이라고 할 겁니다. 이쪽 방향은 플러스 방향이에요. 그럼 1로 60도로 움직이면 플러스 60도 움직인 겁니다. 이해돼요? 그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이 각은 마이너스 각이에요. 마이너스 60도라고 했죠. 이해돼? 그래서 플러스 300도를 나타내는 동경과 마이너스 60도를 나타내는 동경이 같은 동경이에요. 알아들어요? 플러스 300도를 나타내는 동경과 마이너스 60도를 나타내는 동경은 같은 동경입니다. 그럼 플러스 300도와 마이너스 60도는 같은 각이야. 이제부터. 동경이 일치하면 같은 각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60도와 플러스 300도는 몇 도 차이가 나요? 한 바퀴 차이가 나잖아. 360도 차이가 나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360도 차이 나는 각들은 전부 다 같은 각이야. 그게 일반각이야. 360도 차이 나는 각은 전부 다 같은 각이고 걔를 일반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10도와 370도와 730도와 마이너스 350도와 다 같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이해돼? 동경이 같으면 같은 각이야. 얘네를 뭐라고 표시하냐면 360n, n바퀴 돌았어요. 10도를 유지하면서 n바퀴 돌았어요 라고 표시합니다. 이해돼 안 돼? n이 0이면 10도고요. n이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350도고요. n이 마이너스 2면 뭐 마이너스 710도고요. 이해돼 안 돼? n은 자연수가 아니라 n은 정수. 이게 일반각입니다.
알아들어? 이해돼? 일반각은 동경이 같은 각이 너무너무 많아. 시초선이 이렇게 있고 우리가 보기에는 얘가 45도 이렇게 와 있어서 이 동경의 각이 45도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제가 아까부터 봤는데 이 새끼가 한 10바퀴 돌더라고요. 뭔 말인지 돼? 얘가 10바퀴 돌아가지고 여기 왔으면 얘는 4645도일 거 아니야. 360도가 10바퀴 돌아왔으니까. 맞아? 근데 우리가 이 동경 이 상태만 보고서는 얘가 10바퀴 돌아서 왔는지 거꾸로 10바퀴 돌아서 왔는지 바로 왔는지 한 바퀴 돌아서 왔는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요. 우리는 각을 기본적으로 뭐라고 표시할 거다? 360도를 n바퀴 돌아서 45도에서 멈춘 놈이다 라고 표시할 겁니다. 이해돼요? 이게 일반각입니다. 일반각에 대한 4분면에 대한 각. 이제부터 우리는 각을 좌표 평면에 표시를 할 건데, 좌표 평면의 각을 표시하면 X축의 원점이 시작하는 점이고 X축의 음의 방향, 양의 방향이 있잖아. X축의 양의 방향이 항상 시초선입니다. 좌표 평면에서는 X축의 양의 방향이 항상 시초선이에요. 그러면 각을 만들려면 동경도 원점에서 출발하는 반직선일 거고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제 세타라고 표시할게요. 세타. 얘는 세타라고 읽어요. 세타. 세타. 번데기 모양이야. 이렇게 번데기 모양. 세타. 그리스 알파벳이에요. 그리스 알파벳 세타인데 보통 각을 세타라고 많이 표시하니까 나도 그냥 습관상 자꾸 나올 테니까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자, 세타라는 각이 동경이 1사분면, 얘는 직선이 아니니까 두 사분면을 지나가는 동경은 없어. 반직선이니까. 동경이 1사분면에 있는 각이면, 동경이 1사분면에 있는 각이면 세타는 0부터 90도 사이인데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표현해요? 세타는 360n부터 90 플러스 360n으로 동경이 시초선이랑 일치하는 동경일 때부터 뭔 말인지 돼, 안 돼? 일반각으로 이것도 표시해야 된다고. 알아들어? 동경이 시초선이랑 일치하는 동경일 때부터 90도랑 일치하는 동경일 때까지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러면 1사분면 각이에요. 이해돼, 안 돼? 알아들어? 그러면 동경이 2사분면에 있으면 2사분면 각은 90 플러스 360n부터 180 플러스 360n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 등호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죠. 4분면은 축 제외한 게 4분면이니까. 이해돼? 동경이 3, 4분면에 오면 그 각은 이렇게 올 거고, 그 각이 180 플러스 360n보다 크고 270 플러스 360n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4, 4분면 각이면 270 플러스 360n보다 크고 360n 플러스 1보다 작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요 n보다는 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게 돼 있다. 물론 그냥 360 플러스 360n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300 이렇게 해도 되고 360 플러스 그냥 단순하게 360 플러스 360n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겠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요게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을 나타내는 얘기고, 동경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가지고 뭐 두 동경이 일치한다. 두 동경이 180도 관계다. 중학교 때 시계 문제처럼 시침과 분침이 반대 방향을 가르치는 뭐 이런 두 동경이 뭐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반대 방향이다는 건 원점 대칭 똑같은 얘기고, 뭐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런 그 두 동경의 위치 관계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두 동경의 위치 관계. 일단 책에 있는 대로 갈까? 일치 반대부터 있죠. 두 동경의 일치. 어디서? 삼사분면에다 할까? 두 동경이 일치합니다. 그러면 파란 걸 나타내는 동경을 알파라 그러고 빨간 걸 나타내는 동경을 베타라고 그랬을 때 두 동경을 뺐을 때 기본적으로 360n 말고 나머지 꼬다리가 0 되면 되겠지. 꼬다리가 같을 거 아니야. 일반각 표시했을 때 360n 말고 나머지 그 뒤에 부분이 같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둘이 빼면 360n 나오면 됩니다. 어쨌든 360의 몇 배가 나올 거 아니야. 360 곱하기 3에서 360 곱하기 5를 빼면 360 곱하기 마이너스 2일 거고 뭐 이런 느낌일 거 아닙니까? n은 정수 이런 느낌으로 두 동경이 뭐 한 직선 위에 있고 방향은 반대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죠? 일직선이고 방향은 반대. 일직선이고 방향 반대면 파란 걸 나타내는 각이 알파고 빨간 걸 나타내는 각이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게 꼬다리가 180도여야 되고요. 이해돼 안 돼? 그리고 뒤에 항상 360n이 붙어야겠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뭐 200 플러스 360 곱하기 7 하고 20 플러스 뭐 360 곱하기 2 하면은 결국에는 180 플러스 360 곱하기 5인데 정수가 뭐가 되는지 모르겠으나 일반각으로는 이렇게 표시가 된다. 그 다음은 Y축 대칭. 두 동경이 Y축에